할렐루야. 5월 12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잠언 6장 20절부터 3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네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말라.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야 어찌 그의 발이 데지 아니하겠느냐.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7배를 받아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말씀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말씀 앞에 섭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비추는 등불이 되어서 오늘도 무엇이 참 진리인지 어떤 길이 의인의 길인지를 깨달아 주님과 함께 그 길로 동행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이 잠언을 통해서 아버지가 아들에게 하는 귀한 가르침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특별히 아버지뿐만 아니라 어머니도 등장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 20절을 한번 보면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라고 합니다. 당시 고대 근동 문화를 보면 이 지혜 문헌은 또 지혜 전승은 대부분 아버지에서 아들로 이어지는 그렇게 나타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보면 오늘 잠언에서 아들에게 전하는 이 지혜를 위해서 어머니, 이 어미의 법을 등장시킨다라는 것은 당시 사회 문화적으로는 굉장히 이례적인 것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보면 그만큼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교훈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아버지의 명령 또 어머니의 법은 무엇을 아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까? 자, 24절에 보니까 악한 여인 또 이방 여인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25절부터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 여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고 또 그 여인의 외모에 홀리지 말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 26절입니다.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라고 합니다. 결국 이 악한 여인, 이방 여인은 바로 음녀이고 또 음란한 여인입니다. 사실 이 음녀와 음란한 여인은 같은 여인은 아닙니다. 그래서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 여기서의 초점은 앞에 나오는 음녀보다는 사실 뒤에 나오는 이 음란한 여인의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음녀라는 것은 매춘하는 여인을 말하고 음란한 여인이라는 것은 다른 남자, 한 남편을 가지고 있는 여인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춘하는 여인과 관계를 맺는 것은 떡 한 조각만 남게 되는, 즉 경제적인 파산, 파멸을 가져오는 그런 결과를 초래한다면 다른 남자의 아내와 간음하는 행위는 귀한 생명을 사냥하는, 즉 생명을 잃게 되는 그 정도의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다른 남자의 아내, 남편을 가지고 있는 한 여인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는 것이 굉장히 심각한 죄라는 것을 지금 아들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아들의 삶에서 모든 것을 다 빼앗을 만큼, 생명을 빼앗는다는 것은 사실 모든 것을 잃는 것과 같습니다. 그만큼 그 아들의 삶에서 모든 것을 다 빼앗아 갈 만큼 심각한 죄라는 것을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간음의 죄를 뭐와 비교하냐면 도둑의 죄와 비교하고 있습니다. 자, 30절에 보니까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을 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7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라고 합니다.
사람이 배가 고파서 음식을 훔치는 것, 그 배고픔을 이기지 못하여서 도둑질 한다면 사람들이 그 사람을 보면서 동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그 사람을 멸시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죄에 대한 대가는 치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7배를 갚아야 한다라고 하는데 사실 율법에 물건을 훔쳤을 때 7배를 갚으라는 규례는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왜 7배를 이야기하고 있냐면 그만큼 남의 물건을 훔쳤을 때 굉장히 많이 보상을 해야 되고 또 완전하게 보상을 해 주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도둑질도 배가 고파서 했을지라도 그것을 동정받을 수는 있을지언정 그 죄의 대가는 온전하게 보상을 해야 한다. 대가를 치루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럴 경우에 자기 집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내주어야 하는 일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배가 고파서 도둑질을 한 사람도 이만큼의 죄의 대가를 치루어야 한다면 다른 사람의 아내를 범한 사람은 두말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32절, 33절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이 사람은 단순히 경제적인 손실을 잃는 것, 경제적인 보상을 하는 것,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배고파서 도둑질했던 사람이 당하지 않는 능욕, 또 부끄러움, 멸시까지 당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 앞에 나왔던 귀한 생명, 또 여기 나오는 자기의 영혼, 이것은 전부 다 그 사람의 인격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 사람의 명예로운 삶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간음으로 인해서 모든 재산을 잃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평생 쌓아왔던 명예까지도 잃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지금껏 쌓아왔던 그 사람의 인격 그 자체를 잃을 수가 있고 사람들로부터 또 사회로부터 그렇게 멸시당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심각한 죄로부터 이 아들은 어떻게 자신을 지킬 수가 있겠습니까? 자, 다시 우리 처음 20절로 돌아와 보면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하고 합니다. 자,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24절에 보니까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홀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아비의 명령과 어미의 법이 이 아들을 지켜주는 것입니다. 자, 우리 20절과 24절을 연결시켜 보면 어떻게 됩니까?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면 이것이 너를 지킨다. 아들이 아버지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바로 자신을 지키는 길인 것입니다. 자, 여기서 아비의 명령, 어미의 법이라고 할 때 이 명령, 이 법이란 단어는 히브리어로 다 하나님의 법과 관련되어 있는 그렇게 구약에서 쓰이는 단어입니다. 이 미츠바, 또 법은 토라라는 단어인데요. 다 하나님의 법과 연결되어서 구약에서 쓰이는 단어들입니다. 그러니 지금 여기서 말하는 이 부모의 명령은 마치 하나님의 명령과도 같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부모의 명령이 단순히 사람의 생각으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 율법을 토대로 하여서 그 말씀을 지금 가르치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규례에 의거하여서 그 하나님의 율법에 기초하여서 이 아들이 그 아들의 삶에서 필수적으로 반드시 지켜야 할 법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아버지의 명령 또 어머니의 법이 하나님의 율법과 비슷한 이미지로 계속 설명되는 것이죠. 자, 제가 22절과 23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말씀이 떠오르십니까? 성경의 말씀들이 여러 가지 떠오르지 않습니까? 우선은 신명기 6장, 우리가 흔히 말하는 쉐마 이스라엘. 자, 제가 신명기 6장 6절과 7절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자, 하나님의 말씀을 앉아서 또 걸어가면서 누워서 일어나서 가르치고 강론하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부모로부터 받은 이 말씀의 교훈이 어떻게 역할합니까? 오늘 이 잠언 22절 또 23절에 나오듯이 그 아들이 다닐 때, 그 아들이 잘 때, 그 아들이 깨어 있을 때에 아들을 인도하고 보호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말씀이 등불이 되고 빛이 되어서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것이죠. 시편 119편 105절에 보니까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잠언의 말씀과 동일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버지는 아들에게 이 명령과 법을 마음에 새기고 목에 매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 아들의 중심에 이 말씀이 새겨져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목에 매라고 합니다. 성경을 보면 여러분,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모습을, 그 이스라엘의 모습을 어떻게 비유합니까? 목이 뻣뻣한 것으로 비유합니다. 그래서 이 목이 뻣뻣하게 굳어서 하나님께 불순종하지 않도록 이 말씀을 목에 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잠언 3장 3절에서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아멘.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가 목에 매어 있어야 되고 마음판에 새겨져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쭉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결단해야 하겠습니까? 우선은 자녀된 자로서 우리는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명령과 법을 우리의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목에 메어야 합니다. 비단 우리의 육신의 부모로부터 받은 그런 영적인 교훈뿐만 아니라 우리의 하늘 아버지로부터 매일 매일 그렇게 말씀을 통해 받는 교훈들을 우리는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목에 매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육신의 부모된 자들은 어떻게 결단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자녀들을 이렇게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우리는 부지런히 가르쳐야 됩니다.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든지 일어나 있든지 우리는 이 말씀을 가르쳐야 됩니다. 그럴 때 이 말씀이 우리의 자녀들이 다닐 때에 바른 길로 인도하고 잘 때에도 보호하고 깨어 있을 때에 우리 자녀와 함께 더불어 말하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영적으로 다시 볼 때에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과 교훈을 우리의 마음에 새길 때에 우리가 또 우리의 자녀들이 육체의 간음뿐만 아니라 다른 여인과 하는 그런 육체의 간음뿐만 아니라 다른 우상과 범하는 우리의 영적 간음으로부터도 우리를 보호하고 지킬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 빠져 있거나 다른 우상을 섬기지 않도록 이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고 지켜주고 보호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을 보십시오. 얼마나 우리를 호리는 말로 유혹하는 것들이 많습니까? 우리의 눈에 보기에 아름다워 보이고 즐거워 보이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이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지를 우리가 경험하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무엇으로부터 이것을 지킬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져 있을 때만 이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오는 그 명령과 법을 따라 날마다 우리 자신을 지켜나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에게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겨서 그 말씀이 나를 인도하고 보호하고 모든 유혹 앞에서 나와 더불어 그 유혹을 향하여서 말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경험되어지는, 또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것이 경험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말씀과 함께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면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주님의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기겠습니다. 나를 이 말씀을 통하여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요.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우리가 함께 후원하고 또 함께 기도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선교사님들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또 우리 선교사님들의 그 입술을 통하여서 오늘도 열방 가운데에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선포되어지고 그 말씀이 모든 열방 가운데에 새겨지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 이 하루 가운데에 일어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합심으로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